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 국회의원 조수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저는 오늘 자랑스러운 전북의 딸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리에서 태어나 전주에서 초중고를 졸업했습니다. 항상 고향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국회에 들어와서도 단 한순간도 고향, 친정인 전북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정치부 기자 시절 저는 우리 호남이 배출한 유일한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과 김대중 사람들을 취재하면서 통합과 화해, 중도 실용으로 압축되는 디제이의 정치 철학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디제이와 디제이 정신을 다시금 생각합니다. 디제이는 정적을 위한 기념관을 건립했고 자신을 죽이려던 신군부의 수배를 사면했으며 지역주의의 벽을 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디제이는 영남 출신 노무현을 발탁해 국민통합을 이뤄냈습니다. 디제이는 평소 인생은 아름답고 역사는 앞으로 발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갈라치기, 분열, 소모적인 이념 논란은 디제이 정신과는 정면 배치되는 것입니다. 상식과 공정, 법치의 추락은 역사의 퇴행이자 후진입니다. 정당의 이름보다는 인물, 정당의 지향점을 봐주십시오. 전북, 호남이 정치적으로 이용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역사는 퇴행하거나 후진하는 것이 아니라 진보하고 앞으로 전진하는 것임을 전북이 보여주십시오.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지속가능한 성장과 진정한 발전, 미래를 바라봅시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정당의 변화는 사람을 통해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나타납니다. 지난해 육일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저 조수진은 호남의 딸 중도 실용을 내세워 십만 표 넘는 압도적인 지지로서 수석 최고위원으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당시 저는 야권 대선 후보 호남 득표율 이십오 퍼센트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지금 현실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전북의 딸로 하여금 진정한 국민통합의 정부를 창출하는 데 역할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통합과 화해, 미래를 위해서 함께 전진합시다. 새로운 국민통합의 정부에서 전북의 인재 발굴, 전북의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국민의힘 어, 중앙장애인위원장 또 비례대표 어, 이종성 의원입니다. 아, 저는 전라북도 김제 출신으로 현재 예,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회 호남동행위원을 맡고 있으며 전라북도 완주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호남동행 국회의원은 어, 국민통합 시, 시대에 맞춰 호남 민심을 살피고 어, 국민의힘이 신호남정당으로 거듭나기 위해 지난해 구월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십일 개 지역에서 정청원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총 오십구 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위촉이 되어 지역 현안 해결 그리고 예산 확보, 관련 법률안 발의 등 호남 발전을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어, 지난해 국회 예산안 심사 시 익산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건립 예산 삼억 원의 국비를 확보했고 또 칠억 원의 김제 육아종합지원센터 조성 예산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이제 전북은 과거와 미래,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문화산업의 중심지이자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의 전초기지라고 할 것입니다. 특히 일억 이천만 평에 달하는 새만금은 전북의 젖줄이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곳으로 단순한 교역과 물류의 공간에서 벗어나 그린 수소 생산, 전기차 및 수소차 등 친환경 스마트 산업이 활발히 성장하는 글로벌 신산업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의 탄소 소재 산업은 탄소 산업의 불모지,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적 탄소 산업 중심지로 도약시키고 있습니다. 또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된 고창 갯벌, 또 국내 최대 규모의 국립신시도 자연휴양림, 곰소 천일염 등 자연스러운 전통과 풍부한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세계적인 문화관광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장기간 지속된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일상은 멈춰있지만 우리의 전북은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조속히 완성해서 동서화합 그리고 국가 균형 발전을 촉진해야 할 것입니다. 속도감 있는 새만금 사업 추진과 그린 수소, 탄소산업 중심의 미래 먹거리를 토대로 대한민국의 사 차 산업혁명을 견인해야 합니다. 친환경 스마트 농업은 농식품 산업의 혁신 성장 동력으로 전북의 사회적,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전북의 동서부가 연결되는 관광벨트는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북도민 여러분, 저 역시 전북의 아들로서 지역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더욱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러한 노력들이 소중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라북도 언론인 여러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는 현역 의원은 아니고 또 국민의힘 당원도 아닙니다만 나라 사정이 너무 어렵고 갈수록 위기가 가중이 되는 상황에서 정치 일선을 물러난 사람이지만 정권교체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 다른 나라를 반드시 이루겠다는 신념과 소신으로 윤석열 선대위원회 동서화합 미래위원장 자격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 광주와 전라남도의 총괄 선대위원장으로서 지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분 현역 의원들이 전라북도를 오시는 기회에 저도 동서화합 미래위원장 자격으로 함께 동행을 하고 어떤 의미에서는 수행을 하고 왔습니다. 또 제 처가가 바로 전주이기 때문에 또 제가 <clears throat> 민주당에 있을 때부터 대표 최고위원 출마를 하면서 <clears throat> 전라북도 도민으로부터 은혜 넘치는 사랑과 또 성원과 격려를 많이 받았던 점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는 우여곡절과 파란만장을 겪은 정치인으로서 국회 부의장까지 오르는 과정에서 전라북도 도민 여러분들의 심심한 성원과 격려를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현역 정치인은 아니지만 원칙과 기본이 무너져 어지럽고 혼란한 새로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권교체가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정권교체의 필요성을 전파하고 정권교체 이후의 호남의 장래를 위해 국민의힘 비당원 신분으로 윤석열 후보 선대의 동서화합 미래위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가 호남을 위해서도 맹목적으로 특정 정당에 몰입하거나 대다수 국민이 외치는 정권교체를 반대하는 호남인의 생각과 자세는 이제 바꿔줘야 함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나라 현실을 직시하고 호남의 위대한 역사와 호남인의 역할과 사명, 책무를 깊이 생각해야 할 시점이 이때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든 역사의 고비마다 지혜와 솔선, 그리고 헌신과 희생으로 나라를 지키고 역사를 세운 호남의 자부심과 긍지를 되새겨야 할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제 호남이 김대중 정신의 계승자나 또는 세력이 누구냐를 놓고 논쟁을 할 것이 아니라 양심 있는 행동으로 앞장서서 참 김대중 정신의 용서, 화해, 포용을 실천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정신의 계승과 발전을 위한 발전을 천명한 윤석열 후보를 통해 정권교체를 이루함으로써 용서 화합과 정직한 정부, 옳고 바른 나라를 세우는 대의 실현에 자랑스러운 호남인의 용기 있는 역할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김대중 대통령은 이미 이십오 년 전에 쿠데타 세력을 대표하고 호남에 대해서 소외와 차별을 가했던 공화당 출신 김종필 전 총리와 디제이피 연합을 함으로써 용서와 화해와 포용을 몸소 실천해서 대한민국이 그토록 절실히 원하고 호남인이 염원했던 정권교체와 호남 정권을 이루어간 바가 있습니다. 또 전두환 세력을 비롯한 군사 쿠데타 세력, 또 그리고 어, 김대중 전 대통령에게 사형 선고를 했던 세력들을 과감히 사면 복권시킴으로써 이미 화해와 용서와 포용의 자세를 전 세계 만방에, 만방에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정신이 면면이 흐르는 호남에서는 더더욱 참 디제이 정신을 발휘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 소속 후보이지만 국민의힘은 이제는 많이 변했고 윤 후보는 정치 입문 기간이 짧아서 국민의힘 전신정당의 불편한 과거사에 대한 비난에서 또 책임에서 자유롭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이기 때문에 지지할 수 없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고 또 참 디제이 정신에도 배치되고 특히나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정권교체가 절체절명의 과제라는 명분 앞에서도 그 주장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선국 후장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신념과 정권교체 이후 행여라도 호남이 홀대받지 않아야 한다는 마음에서 일부의 비난과 비판을 감수하면서도 호남을 수임자로 하는 일종의 보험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예, 저희 작은 충정과 열정도 함께 이해해 주시고 격려와 성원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